음, 사 장입니다. 키보드로 입력은 scanf. 아, 키보드 입력을 키보드로 우리가 해보자. 그러면 사용되는 명령이 아, scanf입니다. scanf. 아, 그래서 아, 키보드로 입력하고 그리고 문자열의 길이를 알아보자. 아, 그리고 변수들, 아, 변수, 정수, 실수, 아, 그리고 문자열 이러한 아, 변수들의 그 메모리가 아, 몇 바이트가 필요한가, 아, 이러한 것이 아, 프로그램을 깊이 프로그램 짜다 보면은 이러한 것들이 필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에서 우리가 키보드를 이용해서 아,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모니터나 우리가 프린터를 아, 등을 이용해서 우리가 출력한다. 이 모두를 합쳐가지고 합쳐서 모두를 입출력 기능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아, 그래서 scanf 함수는 아, 키보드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다. 아, 아래에 있는 scanf 입력문에 보게 되면은 정수, 실수, 그리고 문자 한 개, 문자 열, 아, 이렇게 네 종류가 이렇게 해서 되는데 아, 내용을 보게 되면은 퍼센트 D, F, C, S 이 print F 그 명령과 사실상은 동일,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일하다. 아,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아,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 부분에서 여기 ampersand가 있습니다. and가 있습니다. and. 근데 여기는 and가 없습니다. 여기는 and가 없다. 이것이 특징입니다. 아, 그리고 아, 여기 scanf 이쪽에 있는 문장에 아, 여기에 퍼센트 D 제어 문자에 보게 되면은 바로 앞에 여기 한 칸이 비어져 있습니다. 비어져 있다. 요 점에 유의해야 되겠습니다. 아, 아래 설명에 보게 되면은 문자 한 개인 경우 문자 한 개인 경우 요걸 여기 한 칸을 띄우지 않으면은 에러가 아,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에러가 발생 키보드의 상태에 따라서 아, 입력해 있는 아, 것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요, 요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근데 아, 이쪽에 있는 문자 한 개만 요 한 칸을 띄운다. 이렇게 해서 기억을 하게 되면은 시간 지나면은 우리가 혼돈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예 아, scanf 문장은 이 첫 번째 아, 제어 문자 속에 아, 첫 번째 이쪽에 있는 칸을 한 칸 띄우기로 한다면은 아, 사용하는데 에러가 에러가 발생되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scanf는 아, 우리가 이러한 정수나 실수 문자 한 개 받아들일 때는 이쪽에 있는 and, ampersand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 C의 아, 규칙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래에, 아래에 보게 되면은 아, ampersand A, and A가 이렇게 해서 되어 가지고 A가 필요하다. 아, 그리고 어, 어, 문자 열인 경우, 문자 열, 문자 열인 경우에는 여기에 ampersand가 없다. 추가할 필요가 없다. 아, 그리고 여기 어, 제어 문자 열에 보게 되면은 여기 한 칸 비어져 있다. 그래서 한 칸, 한 칸 비어져 있는데 어, 한 개 문자인 경우 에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해서 발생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 칸 안 띄운 경우에 아, 이렇게 띄우면은 에러가 발생되지 않습니다. 아, 다음 프로그램에서 scanf 함수를 이렇게 사용을 해보는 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수, 실수, 문자 한 개, 문자 열을 구별해 보자. 아, 정수는 입력을 우리가 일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수는 일 점 이, 문자 한 개는 A, 그리고 문자 일은 에이에스디. 그러면 여기 물음표 다음에 있는 요, 이쪽에 있는 일, 그리고 일 점 이, 그리고 물음표 다음에 A, 그리고 여기 물음표 다음에 에이에스디를 우리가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 이쪽 아, 위에서 아, 입력을 하고 컴퓨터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출력해 보고 입력하고 출력하고 입력하고 출력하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아, 정확하게 컴퓨터 내부에서 이 데이터를 잘 아, 받아들였느냐, 입력이 잘 되었느냐를 확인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살펴보게 되면은 아, A는 아, 정수고 F는 실수고 그리고 문자 한 개, 그리고 아, 문자 열은 열 바이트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아, 열 바이트, 아, 아홉 바이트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렇게 아, 선, 데이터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렇게 아, 반복되는 그러한 아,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장은 아, 일 번 해가지고 변수, 아, 정수는, 아, 변수는 입력하는데 정수를 입력하라. 그러면은 화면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이 문장이 쭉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여기 정수를 입력하라 라고 하니까 우리가 일을 입력하는 것이 됩니다. 일을 입력해야 해야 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printf 문장은 사람한테 아, 화면에서 아, 무엇을 입력할 것인가 이것을 질의, 아, 뭔가 알려주는 그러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알려주는 문장이다. 그래서 여기서 요 문, 이렇게 알려주고, 아, 그리고 scanf 문장으로 데이터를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이는데 이렇게 해서 scanf가 실행되면은 여기 물음표까지가 이래 나오겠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일을 입력하는 거지요. 그러면 일을 입력하면은 요 문장이 끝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A라는 변수에 일이, 일이 입력되어 있으니까 아, 이 번 문장에서 아, 내, 컴퓨터 내부에 있는 데이터를 이렇게 출력해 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일 해가 출력되므로 아, 정확하게 아, 정수를 입력하고 그리고 컴퓨터 내부에서는 이를 잘 보관하고 있다는 확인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컴퓨터를 이용할 때 입력이 잘 되었는가 이러한 것을 잘 점검할 필요가 아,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똑같은 과정을 반복합니다. 아, 아, 우리 사람한테 묻습니다. 한번 실수는 어, 변수 가운데서 실수를 입력하시오. 그럼 일 점 일을 이렇게 입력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F로 이렇게 해서 받고 그리고 F를 출력한다. 그러면은 아, 소수점 여섯 자리까지 일 점 이공공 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문자 한 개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문자 한 개를 한 개만 입력하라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아, scanf 할 때는 항상 여기에 한 칸 꼭 띄어야 된다. 아, 그래서 문자 한 개를 다시 출력하겠습니다. 문자 한 개니까 아, 캐릭, 캐릭터 퍼센테이지 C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에서는 문자열 변수, 문자열을 입력하라. 그래서 문자열을 입력하니까 키보드에서 ASD 입력했습니다. 그러면은 잘 이쪽에 scanf로 이렇게 해서 입력이 되고 이것을 아, 프린, 아, 프린트 문장으로 이렇게 출력해 있는 그러한 결과가 되어 아, scanf 함수를 이용하여 아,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리고 컴퓨터 내부에 있는 잘 보관된 데이터를 출력함으로 해서 아, 사람과 컴퓨터가 대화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다음은 사이 아, 문자열 길이, 문자열 길이. 아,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아, 그 scanf 함수로 입력된 문자열의 길이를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아, 그래서 strlength 어, 함수로 우리가 이것을 한다. 그리고 배열의 데이터를 입력하는 경우 배열에 배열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end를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아, scanf 함수를 사용할 때 end를 입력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프로그램에서 보게 되면은 아, 입력을 문자열을 우리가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입력했습니다. 그러면은 다섯 개 입력했는 것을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하고 그 입력할 때 우리가 다섯 자를 입력할지 일곱 자를 입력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컴퓨터 내부가 잘 알아 잘 이것이 입력이 잘 되느냐 확인하는 내용이 되겠지요. 그래서 여기 문자가 다섯 개 입력되었다 하는 것을 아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프로그램을 살펴보게 되면은 아, 그, 아, string 점 h라는 헤더 파일이 필요하다. 그 내용은 이쪽에 있는 strlength 요 명령 때문에 요 문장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A는 우리가 배열 정수로 이렇게 선언하고 어, slength도 slen도 정수로 선언하고 문자는 아, 에스 이십으로 했습니다. 이십, 스무 자까지, 아, 스무 자까지 입력이 가능하다. 열아홉 자가 되겠죠. 아, 그리고 어, 배열의 초기치 에이영은 영이다. 그리고 에이일은 일이다. 아, 그러면은 첫 번째 질의를 합니다. 문자열 변수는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은 사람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뭐 에이에스디, 에프지 이렇게 다섯 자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열 자를 이렇게 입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요 명령을 만나, 만나서 요 입력을 받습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쪽에 있는 문자를 화면에 출력해 보자. 그러면 여러분이 여기 입력해 있는 데이터가 여기 이렇게 해서 나타나겠죠. 아, 그리고 이 S에 대해서 우리가 길이를 계산하고 그 길이를 십진수로 이렇게 해서 출력을, 출력을 해본다. 그러면은 여기 오, 아니면 여러분이 열 개를 입력했으면은 여기 십 이렇게 해서 나타나겠지요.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 아, 네 번째 문장에서는 에이일의 값은 이렇게 해서 그 화면에 나타나게 되면은 에이일의 값은 물음표까지, 그리고 어, 배열인 경우 배열 일, 아, 배열 array 일 번 array에 아, 데이터를 입력한다. 그래서 여기 ampersand를, 어, ampersand를 붙여줘야 된다. 그래서 입력하면은 여기 십이를 입력했습니다. 십이를 입력을 했다. 그러면 출력해 봅니다. 에이영은 초기치가 에이영이므로 그냥 영이 출력되고, 그리고 에이일은 여기서 변경되었기 때문에 변경되었기 때문에 십이로 이렇게 입력했기 때문에 여기 십이가 나타나므로 배열, 배열의, 배열의 값을 키보드로 scanf로 우리가 아, scanf로 이렇게 해서 입력해서 바꿀 수 있다. 요 명령이 정확하게 돌아간다는 것을, 아, 명령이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것을, 정확하게 움직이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